갑자기 찾아온 코로나로 인해 요즘은 다들 집에 머무는 시간이 참 많아졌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예전만큼 자유롭게 여행을 할 수 없게 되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집에서도 여행을 간 것처럼 여행 영상이나 여행 사진 등을 통해 대리만족하는데요. 우리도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영상으로나마 가볍게 용산의 여기저기를 산책해 보시면 어떨까요? 영상으로 보는 용산산책 지금 시작합니다. 사적 삼백삼십 호로서 조선 이십이 대 왕 정조의 맏아들 문효세자의 무덤이 있어 효창원이라고 불렸습니다. 현재는 백범 김구 기념관, 그리고 김구의 묘와 이봉창, 윤봉길, 백정기 삼의사의 묘가 있으며 공원 아래쪽에는 서울시가 서울 미래유산으로 지정한 효창운동장이 있습니다. 호국 자료의 수집, 보존, 전시, 전쟁의 교훈과 호국 정신 배양, 선열들의 호국 위훈 추모를 목적으로 개관한 기념관으로 외국인들의 한국 여행 시 일 순위 필수 코스로 자리 잡은 여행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순국 선열들의 희생을 바라보며 평화에 대한 감사함과 평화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한강에 있는 작은 섬이자 섬 사이로 한강대교가 지나가는 노들섬은 이천십구 년 구월에 복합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하여 개장하였습니다. 이천오 년 서울시가 섬을 매입하고 시민들의 휴식 공간을 만들기 위한 다양한 시도 끝에 최대한 원형을 그대로 간직한 채 시민들의 복합문화 공간으로 돌아왔습니다.
구석기 시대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우리 역사와 문화의 중요한 가치를 배우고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아시다시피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 휴관 중입니다. 하지만 박물관의 옥외 정원은 관람이 가능한데 명성에 걸맞게 옥외 정원도 매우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팔일오 광복 이후 주한 미군 사령부의 골프장으로 쓰이던 부지를 천구백구십이 년 십일월 서울특별시에서 공원으로 조성하여 문을 연 시민공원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 건립됨에 따라 규모가 대폭 축소되었지만 자연 친화적인 요소로 구성되어 도심 속 자연을 배우고 느낄 수 있습니다. 자타공인 제일의 관광명소이며 국내외 관광객들이 연 천이백만 명 방문하는 서울 제일의 관광명소입니다. 서울 중심부에 위치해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어 세계 최대의 여행 출판사에서 세계 오백 대 관광지로 뽑기도 했습니다. 최고의 야경을 자랑하는 남산타워에서 서울의 야경을 잠시 구경해 보시죠. 즐거운 여행이 되셨나요? 용산은 서울의 중심이자 역사와 문화의 중심입니다. 모두 코로나가 극복되면 꼭 직접 방문하셔서 가벼운 산책과 함께 더욱 멋진 용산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